그림과 같이 함수 y는 3의 x 플러스 1의 그래프 위 한 점 a와 함수 y는 3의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 위 두 점 bc에 대하여 선분 AB는 x축에 평행하고 선분 AC는 y축에 평행하다. AB와 AC가 같을 때요. AB하고 AC가 같대요. 이 길이 같을 때 선분 점 A의 y좌표를 구하라. 이 점의 y좌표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. 주어진 식을 보면요. 여기 3의 x 플러스 1, 3의 x 마이너스 2가 있는데 두 그래프가요. 특징이 있죠. 뭐냐면 얘를 평행에 이동하면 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얼마만큼 평행 이동하면 되냐면요. 여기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2죠. 3만큼 이동하면 돼요. 요거 x가 있던 자리에 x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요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 점을요. x축으로 3만큼 이동한 거기 때문에요. 요 길이는 3이 돼요. 그럼 이쪽 길이도 같아야 되니까 여기도 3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요 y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x좌표를요. 미지수로 한번 t로 잡아볼게요. 그럼 여기 y좌표가요. 요 함수에 t 집어넣은 거. 그리고 3의 t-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A점 좌표는요. T 집어넣으면 3의 t 플러스 1. 요 차이가 3이 돼야 됩니다. 식을 써보면요. 3의 t 플러스 1 빼기 3의 t 마이너스 2, 요 값이 3. 3의 t제곱이 있고요. 이거 플러스 1은 곱하기 3의 1제곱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거를 3 곱하기 3의 t제곱 볼 수 있고요. 뒤에 거 3의 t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. 자, 3의 마이너스 2제곱은 3의 제곱분의 1, 그래서 9분의 1입니다. 여기 마이너스 9분의 1에 3의 t제곱 이렇게. 양변에 9를 곱해 볼게요. 9 하면 이거 27 되고요. 이건 9 사라지겠죠? 여기도 27 되겠죠. 27 곱하기 3의 t제곱 빼기 3의 t제곱 하면 26 곱하기 3의 t제곱이 27. 3의 t제곱 값이요. 26 나눠주면 26분의 27이 됩니다. 네, 묻는 문제가요. 이 a의 y좌표 요 값이었어요. 요게 아까 3의 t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이기 때문에요. 3의 t제곱에 3만 곱하면 돼요. 이 값에 3만 곱해주면 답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이 26분의요. 3 곱해주면 81 되겠죠. 26분의 81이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